자, 같은 소스를 온라인 컴파일러에서 온라인 C++ 컴파일러 써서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. 굳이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안 해도 된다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. 온라인 컴파일러 쓰면 되겠습니다. 똑같은 소스를 이렇게 해서 run 해보면 어, 잘 나오죠. 그 뭐, 뭐 하여간 많은 온라인 컴파일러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는 Replit이라는 사이트를 제일 많이 이용한다고 했습니다. 굉장히 안정적이고요. 많은 언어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씁니다. 그래서 뭐, 어, 그렇고 여기서도 보면 예를 들어서 음, 코코 점이라고 이렇게 쓰면 얘가 알아서 다 이렇게 뭐 set age, get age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음, 편하죠. 뭐 굉장히 좋은 사이트예요. 그래서 좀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 굳이 비주얼 스튜디오 안 깔아도 관계없어요. 뭐 우리가 거창한 거 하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, 여러분들 생애 최초에 C++로 만들어진 클래스를 만들어 봤습니다. 클래스를 왜 만든 겁니까? 뭐 시키기 위해서? 캡슐화 시키기 위해서 어, 멤버 변수를 private으로 감춰놓고 public의 문을 통해서 접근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를 바로 접근하는 게 안 되었고요. 반드시 이 getter setter를 통해서만 아, 보통 이제 어, setter를 통해서 입력시키고 getter를 통해서 출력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그래서 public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 얘는 private으로 캡슐화를 시켜 놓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